이게 다... 음, 어? 요괴들의 어. 기억이야. 이렇게 마음껏 하늘을 나는 건 오랜만일 거야. 따라와. 왜 그래, 꼬마야? 긴장한 것 같네? 아이, 어, 그게... 계산만 보면 확실히 무섭기는 하지. 하지만 난 알아. 저들이 시끄럽고 용감한 녀석들에 불과하다는 걸. 잔혹한 전투에서 몸이 부서졌어도 영혼은 슬퍼하거나 헤매지 않아. 시간이 짧아서 아쉽지만. 그들, 이제 떠나야 되는 거야? 하늘 아래 끝나지 않는 연애는 없어 아쉬우면 나랑 같이 외워볼래? 진원으로 말미암아 하쿠신에게 고합니다 의식을 진행하여 의식을 진행하여 비로를 밝히는 등뿌리들 댁에서 오늘 밤 여우아가씨의 비전술법을 외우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했어 진론으로 말미암아 하쿠신에게 구합니다 의식을 진행하여 귀로를 밝히는 등불이 되리 당신의 신인은 황범 로지로스입니다 우라쿠사이, 내가 잘 지내냐고 물었지? 정말 하루하루가 즐거워. 근데, 너희가 떠나는 모습을 보니, 조금은 쓸쓸하네. 음, 아주 조금뿐이야.